자, 미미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에이터 민입니다. 자, <laughs> 웃어 벗어.
아, 아, 너무 어려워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뮤니버스 학생 전담과 반장 미미 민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만나볼 용의자 말이죠. 내신 정시 면접 다 잡고 의대 오관왕을 한 사건의 주인공입니다. 잠깐만요. 내신도 높아야 되고 최저도 맞춰야 되고 면접도 빡센 이 의대들을 갖다가 오관왕을 했다? 이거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어떻게 오관왕에 달성할 수 있게 되었는지 지금 만나서 바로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더 많은 용의자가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뭐야, 얼굴까지 잘생겼어. 뭐야 진짜로.
안녕하세요.
어, 시작부터 짜증나게 진짜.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그래. 염색 언제 했어요?
어, 저 원래 자연갈색이에요.
아, 자연갈색이에요?
<laughs>
자, 일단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연세대학교 의예과 이십사 학번 재학 중인 신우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연대의대! 현역으로 내신, 정시, 뭐 면접 다 잡고 의대 오합했다. 이거 사실입니까?
네, 사실
수시 오관왕? 근데 이제 얼굴을 계속 보니까 영상 클립에서 좀 목도를 한 것 같아요. 뭐 어디 나온 거 있어요?
이제 최근에 연고티비 새로운 크루.
네. 아, 그럼 그 닉네임이 있잖아요, 보통.
네, 제가 이름이 신우섭이잖아요.
음.
약간 바꿔서 우섭 했습니다.
아, 우소 원피스 봤어요?
네, 맞아요.
아, 원피스는 봤어요, 그죠?
피스 우섭 맞아요. <laughs>
근데 지금 대화를 좀 나눠보니까 말이죠. 엠비티아이가 좀 I에 가까워요, 그죠? 어, 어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아이에스티피입니다.
엠비티아이가 I인데 연고티비 크루에 또 지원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까?
제가 중학교 때 이제 연고티비 보고 이제 연세대 가면 꼭 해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와서 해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네요.
네. 어. 네. 음. 어렸을 때 미미는 안 봤어요?
<laughs> 중학교 때부터 딱 그때 이제 딱 등장하셔가지고.
어. 어. 한 오 년 전이에요. 저희 몇 살 차이? 열 살 차이예요, 그죠?
제가 공오 년생.
어, 열 살 차이예요.
<laughs> 더 젊어 보이시는 것 같아요.
<laughs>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내신, 정시, 면접, 생기부 아주 탈탈 털어서 어떻게 현역으로 의대 수시 오관왕에 합격할 수 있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학창시절부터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등학교 어디 나왔어요?
수성구에 있는 능인고등학교 졸업했어요.
아, 능인고등학교? 수성구 자체가 뭐 대구에서 엄청난 학군지로 유명한 동네예요. 수성구 안에서 능인고의 위치는 어느 정도입니까?
수성구 안에서는 그래도 한 다섯 손가락 안에는 드는 것 같아요.
아, 그치. 유명한 것 같아. 본인이 능인고 자체를 선택을 했습니까?
중학교 사 학년 때 고등학교 원서 쓰는데 능인고등학교가 입결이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음. 오. 그리고 얼마 전에 뮤니버스 사건 번호에 출연했던 아, 우리 이동건 학생.
아, 네.
대구에서 굉장히 유명했다 들었거든요.
개인적인 친분은 없는데 이제 그 학원에서 워낙 유명하셔가지고 멀리서 딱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음. 아, 이동건 씨를.
네.
이렇게 대구에서 정말 많은 인재들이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대구 어떤 그 수성구의 교육 분위기 어떤 것 같아요? 서울 뭐 대치동 못지않다?
수성고도 그만큼 만만치 않게 학구열이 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아, 다시 돌아와서 아, 용의자는 일단 수시로 대학에 합격했어요. 학교 들어왔을 때부터 수시파였어요.
저희 학교가 약간 수시 중점 학교다 보니까 처음부터 약간 수시로 대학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전 했습니다.
어. 어. 가야겠다고 해도 내신이 잘 나오지 않으면 마음처럼 쉽지가 않잖아요.
네.
본인 내신이 궁금합니다. 일 학년 내신 어떻게 받았습니까?
제가 일 학년 일 학기 때 일 점 사, 일 점 이.
음. 일 학년 이 학기 때는? 선행을 뭐 따로 하고 올라온 거예요?
제가 약간 중학교 때는 공부에 막 흥미를 느끼지 못해서 학원 가야 되니까 막 가고 그냥 숙제해야 되니까 하고 그냥 그 정도로만 했던 것 같아요.
아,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에 관심이 그렇게는 없었지만 본인이 잘한다는 건 그래도 알았잖아요.
아.
솔직히 말해서 그렇잖아. 어.
중학교 때 그래도 전교 일 등으로 졸업하게 됐습니다.
어. 미쳤나요? 이 학년 때 내신 기억나요?
이 학년 일 학기 일 점 일?
이 학년 이 학기는요?
그때 이제 처음으로 일 점 영 받아봤습니다.
야, 이러면 전교 일 등?
이때 이제 전교 일 등.
이 학년 때 더 올렸습니다. 자, 삼 학년 때는요?
그때는 이제 일 점 영 그렇게 받았죠.
야, 미쳤습니다. 일 점대 내에서도 우상향을 그려낸 정말 미친 내신인데 전체 평균이 어떻게 되죠?
전 과목으로는 이제 일 점 일사, 그 주요 과목 있잖아요.
어. 그쵸?
국영수사과. 이제 그걸로는 일 점 영칠 해서 전교 일 등 했습니다.
네. 야, 본인 외에 일 점 영 엑스대의 내신 평균을 가진 친구도 있었나요?
전 과목 일 등 친구가 일 점 영사 그 정도 받았던 것 같은데, 친구랑 저랑 같이 연세대 의대 같이 와가지고
등 친구가? 어, 어, 진짜? 아, 능인고 투타?
전교 삼 등 친구는 연대의대를 와서 <laughs> 네, 그 친구는 정시로
삼 등도 연대의대 갔어? 삼 등까지도 연대의대를 간 미친 상황. 주요 과목 기준 일 점 영칠의 평균 내신을 맞이했는데 이 내신을 들고 어디를 쓸 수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수시 어디 썼어요?
서울대 의대, 고려대 의대, 연세대 의대, 계명대 의대, 경희대 의대, 성균관대 의대 이렇게 냈습니다.
여섯 개의 쭈룩 그냥 위에서부터 쓴 느낌이에요. 그죠? 그래도 어디까지 난 가, 가겠다 이런 마음이었어요, 사실은. 네.
저는 그냥 어디라도 의대면 이제 감사하게 어디든 가겠다라는 마음으로 의대를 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 원픽은 당연히 뭐 서울대 아니겠습니까?
네, 서울대 의대죠.
서울대 지균으로 썼어요?
네, 지균으로 썼어요.
지균을 받았네, 어쨌든.
근데 보통 이제 전교 일 등이 이제 서울대 지균을 가져가잖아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카대에 근데 지균을 자기가 갖고 싶다
그치? 야, 둘 간의 그 협상 자리가 있었습니까? 그 요걸 하나 따면서?
이렇게 얘기해서 <laughs>
네. 근데 둘 다 연대의대 갔네. 여기서 이제 우리가 국면이 좀 달라지는 게 어렸을 때부터 의대가 목표였냐는 거죠.
어렸을 때 제 꿈이 뭐였을 것 같아요?
뭐야, 갑자기.
<laughs> 제 어렸을 때 꿈은 축구선수입니다.
어. 어, 축구 선수, 축구를 많이 쳤나요?
제가 중학교 때 약간 말하기 그렇지만 좀 잘했던 것 같아요.
음. 야, 포지션이 어디였어요?
미드필더, 아, 공미.
중미? 공미상이에요. 백승호, 백승호.
아, 백승호.
백승호상. 공미상이다. 근데 왜 그만뒀냐, 이거. 그러니까 축구하다 왜 꿈이 바뀌었냐, 이거.
아, 제가 이제 중학교 사 학년 때 주장 자리를 딱 먹을 수 있었는데 터져가지고 <laughs> 이제 축구부가 이제 활동도 안 하고 학교를 안 가니까 이제 그때부터 약간 공부를 좀 더 하지 않았나.
어. 학교에서? 아, 어, 어, 어. 그럼 의대를 본격적으로 꿈꾸게 된 계기는 뭡니까?
제가 원래 약간 동물을 너무 좋아해서 수의대 처음에 갈라 했었는데,
오, 동물을 좋아해. 뭐 반려견이나 반려묘 키우는 거 있어요, 집에서?
네, 저 강아지 키우고 있어요.
아,
근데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화학, 생물 같은 거 공부하면서 이제 그쪽 재밌어서 약간 의대 쪽도 생각했었고, 그리고 아버지가 의사셔가지고 네, 아버지 일하시는 거 보고 약간 보람 있는 직업일 것 같아서 네, 의사 쪽으로 꿈을 꾸게 됐습니다.
음, 음, 음. 아, 아버님이. 이, 이게 좀 많이 컸겠어요? 음. 용의자가 다섯 개의 학교를 합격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생 종합전형이 서류와 면접으로 흔히 나눠져 있는데요. 일단 일 차 결과 궁금합니다. 수시 여섯 장 일 차 결과 어떻게 됐나요?
이제 여섯 개 모두 다 붙었습니다.
와, 면접까지 여섯 곳 다 봤어요.
네, 여섯 개 전 다 갔습니다.
다 봤어요. 와.
네.
이 차 최종 결과는요?
내가 서울대 의대 빼고 나머지 다섯 개는 다 붙었습니다.
빼고. 와, 박수. 야.
의대 오관왕을 이뤄냈습니다. 그때 기분이 궁금해요?
처음으로 발표한 게 서울대 의대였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딱 떨어진 거예요.
음.
그래서 기분이 진짜 너무 안 좋고 막 약간 울고 막 그랬었는데 <laughs> 왜냐면 다 떨어질 줄 알고.
아, 울었어요? 어.
근데 다행히 그 다음 날에 바로 연대 최초합이 돼가지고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다섯 개 의대 중에서 결국에 선택한 의대는 연세대학교 의대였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고려대학교 의대 합격을 했단 말이에요.
네.
자, 학교를 선택할 때 고민을 솔직히 아, 안 했죠? 안 했, 솔직하게 얘기해봐. 고대 의대 가도 연고티비 들어갔는데 문제는 없어.
고민했습니다. <laughs> 고민했어요.
거짓말 치지 마. 의대들이 최저가 높아요. 우리 용의자가 쓴 의대들의 최저가 또 더 높아요. 그중에서. 용의자의 정시, 이사 수능에 대해서 알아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사 수능 선택 과목이 뭐였나요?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 탐구는 이제 물리원, 생물원 이렇게 선택했습니다.
응? 물화생은 좀 이거 이유가 있어요?
과탐으로 내신을 하잖아요. 그때 물화생 세 개 이렇게 선택했었는데 네, 화학이 저랑 잘 안 맞는 것 같은 거예요.
물화생으로 했어? 화학이 지금 굉장히 저조해요, 선택률이.
네, 그래가지고 그냥 물리, 생물 그렇게 했습니다.
어. 수시로 쓴 의대를 최저는 어느 정도였어요?
연세대 의대가 국어, 수학 중에 하나가 일 등급이 나와야 되고, 그리고 영어가 삼 등급 이내, 고려대 의대가 이제 사 합 오, 계명대 의대가 삼 합 삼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저 의대 최저 굉장히 높아요. 수능 준비를 그럼 이제 현역 때 좀 따로 어떻게 했을까요?
이제 내신 끝나고 다음 내신 때까지 약간의 텀이 있잖아요.
음. 네.
이제 그 텀에 수능 준비도 같이 병행하면서 저희 학교 내신 같은 경우가 굉장히 약간 수능스럽게 출제가 됐기 때문에 내신 공부하면서 약간 자연스럽게 수능 공부도 됐던 것 같아요.
그렇지. 음. 능인과 같은 갑방고의 핵심이에요. 내신 출제 스타일도 수능하고 맞춰주면서 학생들이 이제 최저도 맞출 수 있도록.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잘 나왔나요? 구모 얼마 봤어요?
전 과목에서 국어 두 개 틀려서 네, 대구 백 분위로 일 등 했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와! 대구 전 지역에서 일 등!
네.
야, 자 그러면요, 이사 수능 결과까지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근데 제가 수능을 좀 못 봤는데 국어 일, 그리고 수학 이, 그리고 영어 일, 탐구 둘 다 일, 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수학이 이 등급, 원점수 기억나요, 수학은?
네, 수학이 제가 팔십사 점 나왔거든요. 그때 일 등급이 팔십사였는데 제가 미적분에서 이제 좀 많이 틀려가지고 표점 때문에 이제 이 등급 나왔던 것 같아요.
어? 아, 그렇죠. 수학 풀면서 어쨌든 당황했을 것 같아. 좀 어땠어요, 수능날?
자신이 있는 과목이었는데 <laughs> 긴장도 좀 많이 했고 구모를 좀 잘 쳐서 수학 공부를 약간 소홀히 한 것도 있는 것 같고.
네. 음. 부모 때 많이 또 풀어줬어. 갑자기 또 수능 때. <laughs> 어, 이랬으면 공부 빡세게 엔제 돌리고 했지. 약간 이런 느낌 마냥이. 국어도 스타일이 사실 구월 이후 또 많이 바뀌었는데 그래도 일 등급을 받았어요. 국어 풀면서 뭐 좀 괜찮았나요, 그래도?
아, 국어가 원래 자신이 없어서 이제 구모 끝나고 약간 수학 비중 줄이고 국어 늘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해서 국어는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아. 원점수가 좀 기억나. 국어만 그래도?
구십삼이요.
야, 팔십 점대 우리가 일 등 컷이었는데, 자, 탐구는요?
생물은 다 맞았고 그리고 물리에서 한 개 틀렸던 것 같아요.
와. 야, 모든 최저를 맞춰냈습니다. 성적표를 받고자 기분이 어땠습니까?
수학 일 등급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등급 나와서 기분이 안 좋긴 했는데 면접을 진짜 잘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아, 음. 그렇지, 그 생각이죠. 최저 다 맞췄기 때문에 괜찮아요. 수시에서 붙으면 끝납니다. 용의자의 수능 점수까지 확인하고 말았습니다. 수시 의대로 쓴 학교들 최저를 모두 다 맞춰냈어요. 면접을 이제 가야 돼요. 음, 면접 일정이 어땠습니까?
성균관대 의대가 수능 전, 그리고 연대 의대가 이제 수능 치고 이틀 뒤에, 그리고 그 다음 날에 계대 의대 있었고 서울대, 뭐 고려대 이렇게 쭉쭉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수능 준비하고 면접 준비 배분도 나름 했었어야 될 것 같아요. 면접 준비도 시간을 많이 썼나요?
수능 전에 이제 면접 준비하는 게 마음의 부담이 좀 크잖아요.
하나가 있으니까. 응. 그렇지, 맞아.
성균관대 근데 준비할 때는 수능 공부를 약간은 줄이고 그래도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정도는 면접 준비를 한 일주일, 이 주 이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오, 그래 많이 썼네. 수시러들이 겪는 딜레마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용의자는 결국 의대 오관왕을 해냈습니다. 수능 끝나고 나서도 이런 제시문 면접들 좀 어떻게 준비했나요?
지문이 어려운 내용이 많이 나오잖아요. 약간 과학 같은 거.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는 투과목, 뭐 물투, 생투, 뭐 화투, 그냥 수능 완성 그 개념 정리된 부분 다 본다는 생각으로 하루에 한 한두 시간 정도 투자해서 독학했고, 그 화투나 이런 데 계산 문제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네.
쉬운 이전 문제 같은 거 풀면서 약간 연습했던 것 같아요.
자, 생기부 면접 뭐 무난했나요?
생기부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일곱 번 정독하고 예상 질문 같은 거 있잖아요.
와. 그렇지.
그런 거 이제 노트에 적고 뭐 답변 달아보고 책 뭐 적었던 거는 교보문고 같은 데 들어가서 서평 같은 거 다시 읽으면서 약간 상기하고 약간 그렇게 하면서 준비했던 것 같아요.
네. 와. 기억 안 나는 거. 일부 의대 같은 경우는 엠엠아이 면접이 있단 말이에요. 다중미니 면접. 이거를 어떻게 또 대비를 했어요?
엠엠아이 면접은 이게 일단 질문이 뭐가 나올지 모르고 편하게 대화하는 느낌이잖아요.
네. 음. 그렇죠.
거울이나 카메라 같은 거 앞에 이렇게 세워놓고 약간 말하는 연습하고 편하긴 하지만 약간 불편한 약간 그런 정도의 거리의 사람, 뭐 삼촌, 뭐 이모 면접 연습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가족분들도 활용해서 면접 꿀팁 같은 거 있나요? 음.
면접에서 약간 웃으면서 <laughs> 약간 좀 분위기 계속 좋게 가져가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그건 본인 미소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제시문 면접을 준비할 때 투과목 같은 거 공부를 한다고 했잖아요.
아, 뭐 다른 거 아니야? 네.
엠엠아이 근거 같은 거 들 때도 그런 거 끌어와서 쓰면은 되게 답변이 약간 깊이 있어 보이니까.
오. 그렇죠. 본인이 알고 있는 사전 지식이나 경험들을 답변의 근거로 활용하면 좀 더 답변이 풍성해진다. 그럼 본인 면접 중에서 합격의 거의 근거가 된 명장면 있네, 명장면.
연대의대 제시문 면접이었는데 제시문이 다 <laughs> 물화생이 나온 거예요.
오.
다 아는 거 나와가지고 답변 다 하고 이제 물투, 화투, 생투 독학했기 때문에 끌어와서 그냥 답변을 해서 약간 되게 잘했던 것 같아요.
음. 야, 그 한 차원 더 올리는구나. 우와. 아니, 엠비티아이 검사 다시 해야겠네. 아니, 잘하네, 말을 애초에. 또 면접만큼 중요한 게 생기부예요. 일 학년 때부터 생기부를 뭐 챙기고 뭐 의대를 쓰겠다는 그 내용을 적었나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수행평가 같은 거 해서 그런 거 위주로만 이제 적었었는데 주변 친구들이 약간 추가 보고서 그리고 추가 활동 이런 거 하는 거 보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는 저도 그런 거 챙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이 학년 때 돼서 조금 입시 전략을 짠. 그럼 본인이 줄 수 있는 생기부 꿀팁.
생기부를 관리할 때 모든 활동에 다 참여하려고 하기보다는 자기가 생기부에 쓸 활동들 있잖아요.
예.
집중적으로 활동을 해야 깊이도 깊어지고 이제 내신 공부할 시간도 생기고 역량을 드러낼 수 있도록 뭐 개인 프로젝트 생기부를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음. 어. 자, 용의자는 내신 정시 면접을 다 잡고 의대 오관왕 사건의 혐의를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내신 일 점 영칠, 자, 수능 일이일일이를 현역으로 맞이하는 공부법에 대해서 알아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학원을 다니거나 인강을 들은 적이 있나요?
학원도 그래도 필수적인 거는 몇 개 다니긴 했는데 혼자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인강으로 많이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면은 자, 고이 때부터 인강은 뭐 들은 거예요?
메가스터디에 이제 메가패스 끊어가지고 들었습니다.
어. 자, 그러면 메가패스 라인업 선생님들 중에 어떤 선생님 들었나요?
국어는 김동욱 선생님, 수학은 현우진 선생님, 생명과학은 백호 선생님, 그리고 물리는 백이범 선생님 이렇게 들었습니다.
환급 받았겠네.
네, 환급 받았어요.
환급 받았어. 백 퍼센트. 얼마예요?
어, <laughs> 오십, 오십 얼마였던 것 같아요. <laughs>
과목별로 좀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이렇게 받았나요?
국어는 김동욱 선생님이 독해하는 방법 위주로 좀 많이 배웠고, 뭐 현우진 선생님은 문제 푸는 거에 이제 많은 도움 받았고, 백호 선생님은 약간 유전 같은 거 이제 스킬 강좌가 있었는데 상크스 그거 들으면서 좀 많은 도움 받았고, 백이범 선생님은 엔제 엄청 많이 가지고 계셔가지고 문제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응? 네. 응? 맞아요. 어. 자, 그러면 이 인강들 좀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우리?
인강의 장점은 여러 번 돌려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전체를 다 여러 번 보기에는 이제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뭐 십삼 강에 뭐 십삼 분에서 뭐 십팔 분 이렇게 다시 들을 부분을 따로 노트 같은 데 정리해놔가지고 그 부분을 약간 반복적으로 보면서 공부를 하면 좋은 것 같아요.
응? 네. 어. 아, 예. 처음 들었을 때 놓친 부분이니까 어, 돌려볼 수 있게.
네. 네.
뭐 이 수능 공부하고 내신 공부를 병행을 했어요. 본인 같은 그런 최저러에게 병행하는 데 있어서 그 꿀팁이 좀 있을까요?
약간 내신 공부를 할 때 수능 공부 병행하는 게 이제 시간 효율 그리고 학습량에도 일단 가장 큰 도움이 되니까 내신 준비를 약간 수능처럼 약간 열심히 해야 되고,
그렇죠. 유월 이후로는 이제 수능하고 똑같이 오엠알까지 마킹을 했다 들었는데,
유월 모의고사 치고 개념 같은 거 다 정리하고 약간 시간 단축하고 루틴 같은 거 만들려고 약간 좀 빨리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어, 네. 아, 궁금합니다. 본인이 느꼈을 때 입시 공부 재능입니까, 노력입니까?
아, <laughs> 저는 재능이 그렇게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입시 공부 한정해서.
약간 한 재능 한 삼, 사?
아,
그리고 노력이 한 육, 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의 공부 시간을 들었을 때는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님은 의사라셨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마지막 변론의 기회입니다. 자, 일단 연대 의대면 일단 송도 가야 돼요. 송도 어때요?
송도가 위치가 약간 애매해서 <laughs> 어딜 가든 한 시간 반 이상 지하철 타야 돼서 <laughs>
많이 애매해. 빡빡하다, 그죠? 폐지돼야 돼요. <laughs> 본인 어떻게 생각합니까?
일 학년들만 있잖아요. 선배님이 안 계시니까 우리들만의 세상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연봉 제대로 맞았고요. <laughs> 입시하면서 축구는 또 많이 못하잖아.
아, 대학교 와서는 농구에 꽂혔습니다.
축구 요즘 많이 합니까? 아, 그래? 운동 재질이야.
요즘은 이제 농구만 하고 있는 것
어. 인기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미팅 안 나와요?
같아요.
<laughs> 나가, 한 번도 안 나갔어요.
아예 안 나갔어?
<laughs>
미쳤다. 왜 그러니? 앞으로의 꿈이 궁금합니다.
제가 병원에서 약간 환자들한테 찬송가 불러주는 봉사를 하고 있거든요. 좋아하시는 거 보고 약간 환자들을 우선시하는 의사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연고티비 지금 들어갔잖아. 몇 개월 차예요?
지금 한 한 달 좀 넘었습니다.
내기야. 음. 자, 요걸 시켜볼게요. 제가 시그니처 인사가 있는데 요걸 우섭으로 바꿔서.
아, 네.
자, 미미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에이터 민입니다. 자, 요거를 자, <laughs> 우섭 버전으로 바꿔서. 자, 일단 어떻게 해요? 연고티비에서 인사. 지금 큐!
안녕하세요. 연고티비 우솜입니다.
아! 이 텐션은 좀 뭐랍니까?
아, 너무 어려워요. <laughs>
<laughs> 아, 귀여워요. 자, 요거 한번 해봐요. 크리에이터 우섭입니다.
우솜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크리에이터 우솜입니다.
아, 앞으로도 활동 열심히 해요.
네.
자, 오늘의 최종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용의자 말이죠. 내신, 정시, 면접을 모두 잡고 의대 오관왕을 해버린 사건 혐의를 가지고 지금까지 조사를 받아왔습니다. 조사를 하면 할수록 혐의점은 더욱더 깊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다만 내신, 정시, 생교, 면접까지 이 모든 분야에 대해서 다방면으로 노력했다는 점, 그리고 계속해서 내신이 상승 곡선을 그렸다는 점을 정상 참작해서 반성 쓰고 가세요. 자, 클래시 로얄 했을 때 그때는 엄마한테 혼났을 것 같은데? 어머님한테?
끝났어요.
<laughs> 서울대대 가려고 반성하는 거 아니죠? 아, 의심되는 게 많단 말이야. 잘생겨가지고, 어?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수공 그러면 어느 정도?
내신 기간 때는 새벽 세 시에 자서 일곱 시, 일곱 시에 일어나서 또 공부 계속 했으니까
와, 뭐야? 이게, 와, 이게 운동한 친구들 특이 뭐냐면 감이 없어, 애들이.
약간 그런 거 같아요.
체력 좋아, 체력 좋아.
하루에 한 열네 시간?
아니, 웃으면서 열네 시간 하니까 무서울 지경입니다.